어깨 통증을 개선하는데 아주 아주 유익한 경혈이 되겠습니다. 견정은 머리나 어깨나 오장육부 기능을 회복하는데 꽤 많은 도움이 되는 경혈이 되겠습니다. 차렷했을 때 겨드랑이 끝이 있죠. 거기에서 위로 한 3cm 정도 올라가면 여기는 어깨 견자에다가 고들 정자, 즉 바르게 한다는 의미의 정자가 있습니다. 이거는 이제 수태양 소장 경락에 있는 경혈인데 해부학으로 보면 어깨를 움직여주는 아주 중요한 근육들이 많이 여기에 집중되어 있어요. 대원근, 소원근, 극하근, 그 다음에 상완삼두근, 내측두, 그 다음에 삼각근 후면부가 있어서 어깨의 움직임에 문제가 있다면 반드시 여기를 우리가 평가하고 긴장이나 압통이 있으면 이걸 해결해주면 어깨 기능을 개선하는데 아주 유익한 경혈이 되겠습니다. 이 견정혈이라는 혈은 이 어깨 방향으로 지그시 밀어 올리듯이 해주면 됩니다. 적당한 힘을 이용해서 역시 점진적으로 자극을 주면 좋습니다.